그렇지!
턱 조금만 당겨.
그렇지!
당겨.
그렇지!
턱 당겨.
좋아, 왔어, 왔어.
턱 당겨.
조급하지 마, 조급하지 마, 조급하지 마. 조급하지 마.
케이지 물리지 마. 찬용아, 케이지 물리지 마.
타이밍 잡아, 이제 타이밍 잡아, 타이밍 잡아.
케이지 물리지 마.
타이밍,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케이지로 가.
천천히!
케이지로 가.
천천히 하나씩. 백 가, 백 가, 백 가.
백 온다. 백 온다. 백 조심하고.
백 가자 생각해, 백 가자, 백!
백 조심하고.
백 잡아, 백 가자 생각해, 백! 사이드 백, 백 준비해.
찬용아, 백 조심해야 돼.
사이드 아직 백, 사이드 아직 백이야. 사이드 아직 백이야. 사이드 아직 백이야.
자, 그쪽 안 되면 반대쪽 상대방 쪽으로 돌아도 돼.
Pounding, pounding, pounding! 안 봐! Pounding!
차라리 백 주고 일어나.
Pounding!
백 주고 일어나.
Pounding! Pounding!
찬용아, 무릎 살려야 돼.
Pounding! Pounding! Back, 그렇지!
무릎 살려. 무릎 살리고 돌아주고 일어나 그냥.
보고 있어.
Pounding 때려!
자, 상대방 쪽 보고 케이지 등지고 일어나.
그렇지! 물어놓고! 물어놓고!
무릎 살려. 그렇지.
그렇지, 마운트!
무릎 허리 튕겨. 허리 튕겨.
때려! 때려!
허리 튕겨.
천천히! 천천히 한 대씩! 천천히 한 대씩!
브릿지 해야 돼. 브릿지.
없어, 더 없어! 천천히 한 대씩!
브릿지 해야 돼.
그렇지!
브릿지, 브릿지.
세게!
어깨 조심.
천천히 세게! 백 갈 준비해, 백 갈 준비해, 백 갈 준비해. 그렇지, 백, 백, 백.
자, 털어야 돼.
그렇지!
털고 일어나. 목방어에 초크 온다. 자, 다리 훅 풀고 상대방 맞춰서 돌 거야.
너무 힘 빼지 말고 천천히 한 대씩 때려.
자, 손 잡고 초크만 조심해. 초크 조심.
너무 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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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목대 상대방 봐. 상대방 봐. 상대 손 뜯어. 손 뜯어.
왔어, 왔어, 왔어. 주먹 들어갔지? 끝내.
손 뜯어. 손 뜯어. 손 뜯어. 손 뜨고 숨쉬고만 확보해.
그렇지. 왔어, 왔어.
자, 이번 판정은 초크에 의한 레드 승입니다.
사실은 처음에 제가 걸리지 않았을 때는 자, 지금 잘하고 있다, 침착하자. 그래서 pounding 맞았지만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여기서 내가 돌리고 역으로 pounding으로 끝내면 되는 거잖아. 이거 결코 나쁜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했었는데 초크가 들어오자마자 느꼈죠. 아, 좆됐다. 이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탭을 안 치려고 버텨봤는데 결국 치게 됐네요. 진짜 처음에는 체육관이 알아주고 다음 이제 지역에서 전국에서 세계가 알아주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펀치 굉장히 세지만 그리고 몸도 grappling도 섞어봤기 때문에 grappling도 센 걸 알지만 그냥 해볼만 합니다. 제가 그리고 그로기도 잘 안 오는 스타일이고 다운 막 센 거 맞는다고 해서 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잘. 예.
자, 승리한 우리 한운성, 진성훈 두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정말 2박 3일간 쉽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힘든 여정들을 이렇게 잘 달려와서 준결승까지 달려와 줬고, 또 아쉽게 준결승전에서는 또 패했지만 인생에서 봤을 때, 파이터라는 삶에서 봤을 때 이게 또 좋은 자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멋지게 또 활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0대 최강 파이터를 뽑아라 방과훅 결승 진출자는 우리 한운성, 진성훈 학생이 결승에 진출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3천만 원의 장학금, 그리고 ROADFC 프로선수 계약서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지 Hook and Fight 방과훅 결승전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K, K, Ready, fight! Fight! Fight!
학교 아침에 갔다가 조회 듣고 조퇴하고 체육관으로 가가지고 아침 10시부터 2시간 운동하고 12시부터 2시까지 이제 밥 먹고 2시부터 4시까지 선수부 운동하고 6시부터 거의 11시까지는 이제 운동합니다. 평소에도 맨날 똑같이 맨날 빡세게 훈련해가지고 딱 전략만 준비하면 됩니다. 항상 준비돼 있어가지고. 네. 이번 연도에 진짜 많이 대회 시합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진짜 막 한 달에 한 번꼴로 나가가지고 많이 이기고 해가지고 제 1년 만에 그래서 많이 는 것도 있는데 12월 18일까지 딱 이기고 딱 이겨야지 기분 좋게 연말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기고 기분 좋게 연말 보내겠습니다. 무조건 이깁니다. 한운성 각오하세요.
뭐 본인이 거기에 진심인 것 같더라고요. 하면서 자기가 거기에 빠져들고 그리고 자기가 또 그걸 함으로 인해 갖고서 행복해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는 뭐 자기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좀 지지하는 편입니다.
우리 성훈이는 작년부터인가 해가지고 같이 선수부에서 운동하고 있는데 정말 착하고 성실하게 운동하는 친구입니다. 또 성장 가능성이 무한한 친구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챔피언까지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진성훈 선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첫 주는 좀 쉬었어요. 그리고 조금 쉬고 쉬엄쉬엄 하면서 이제 관장님이랑 전략을 짰죠. 전략 좀 짜고 열심히 훈련하고, 그리고 이번 주는 여태까지 전략 짰던 거 훈련했던 거 적용하면서 살살 스파링 잘했고요.
믿겨지지가 않아요. 그냥 놀러 갔다 올게요 이런 식으로 나갔다가 또 자기도 전화한 게 너무 잘하는 분들 너무 많다고 그래갖고 진짜 기대 1도 안 했거든요. 근데 집에 오는 날 갑자기 자기 결승 갔다고 제가 뭐 쫓아가서 본 것도 아니니까 얼떨떨하죠 아직은.
떨어지더라도 이번 기회에 그냥 다른 선수들 잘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만나서 경험을 했으니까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되게 착하고 바르게 잘 하고 있어요. 뭐 자기가 이런 운동한다고 해서 또래 친구들 뭐 괴롭히거나 뭐 이런 것도 아직까지는 없었었고, 부모 입장에서 봐도 뭐 아직까지는 되게 잘 크고 있는데 이제 운동이라는 거 하면서 조금 더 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 다치고 그냥 건강하게 운동했으면 좋겠어요.
다치지 않게 항상 자신감 있게 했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빠가 잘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3천만 원은 저희 겁니다.
펀치킥, knee kick, grappling 가능하고요. 네. Knee kick은 body만 가능하고 안면 knee kick 금지예요.
네, 그럼 방과후 결승전 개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웰터급 마이너스 78.5 먼저 블루코너 진성훈 선수에게 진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성훈 선수는 77.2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네, 다음은 레드 코너 한운성 선수의 계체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8.2 통과.
한운성 선수는 78.2kg으로 계체량을 통과했습니다.
되면 얘기해.
네, 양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원래 한 81 이 정도 했으니까 3kg 정도 뺐어요. 지금은 78.5, 아까 78.1로 계체 통과했어요. 원래 제가 항상 센트럴리그 뛸 때도 이 몸무게로 뛰어요. 그래서 요 몸무게로 뛰는 게 제일 제 몸에 제일 맞고 제일 익숙한 체중일 것 같아서 이렇게 또 했고, 그리고 이 몸이 제일 가볍고 바디가 제일 이쁘게 나와요. <laughs> 완벽하게 들어가면 좋겠지만, 완벽하게 기술이 들어가면 좋겠지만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기술인데 뒷발 프론트 킥을 준비했어요. 프론트 킥으로 턱 맞춰서 KO 될 수 있으면 내는 게 좋고, 그게 아니면 대각선으로 들어가서 overhook 때리는 거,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성원이 형, 저 준비 많이 했어요. 형의 단점도 많이 파악했고 장점도 많이 파악해서 형의 특성에 맞게 잘 준비해서 열심히 훈련했고 지금 자신감 넘칩니다. 제가 멋지게 이겨드리겠습니다.
결승 준비하기 전이랑 한 후랑 운동 시간은 거의 똑같고 운동 강도도 거의 다 똑같이 했던 것 같아요. 매번 평상시에도 매번 똑같이 준비하니까 엄청 빡세게 하니까 그래서 평상시랑 똑같이 한 것 같아요. 딱히 달라진 거 없었어요. 모든 게 필살기입니다. 뭐 주먹, 다리 다 필살기입니다. 그라운드? 아유, 자신이 너무 있습니다. 지금 하늘 끝까지 찌를 것 같아요. 자신감이. 지금 원래 제가 평체가 83, 84 그냥 나가는데 <laughs> 5, 6kg 감량했는데 좀 미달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물 같은 거 마셔도 됐었는데 불안해서 못 마셨습니다. 그래서 77.2인가 나온 거예요. 아침에 계체량 할 때. 케이지 위에서 뱃살 출렁거리면 <laughs> 조금 그래가지고 프로처럼 하니까 그래도 프로만큼은 아니더라도 일반 시합처럼 감량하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침 또 운성이랑 시합 체급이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체급 맞춰서 했습니다. 원래 저희 시합 체급으로. 저 아침부터 밤까지 운동할 때 운성이는 <laughs> 여자친구랑 사진 찍어서 올리던데 그런 애가 저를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려고 해봐. 내가 이길게. 절대 이길 수가 없어. 한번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동원해서 날 이겨줘, 운성아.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어.
네.
몇 학년이야?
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야?
네.
프로 선수들하고 같이 계체량 해보고 그러니까 어때?
아, 이게 뭔가 좀 꿈에 그리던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늘 뭔가 한번 해보니까 좀 색다르고 좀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같이 무대에 서니까 너무 좋았던 형이 있어? 선수들 중에서?
박혜진 선수 같이 무대에 서서 영광이고
운동을 많이 했어? 오래 했어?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해서 5, 6년 정도.
MMA를?
네.
오, 완전 선수인데.
<laughs> 아닙니다.
완전 선수급 아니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번에 그래도 다 이기고 올라온 거네?
네.
결승전까지 이제 온 거네?
네.
열심히 싸우고 누가 이기든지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래.
네. 네. 멋있게 싸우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어우, 손이 엄청 크네.
<laughs>
와우, 씨. 내 손이 왜 이렇게 크냐. 큰 데 맞으면 죽겠다, 진짜. 푹 쉬고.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성훈이 안녕.
안녕하십니까?
성훈이가 올라왔어, 결승까지?
네, 올라왔습니다.
어?
네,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얼굴을 자주 봐가지고 이상하지가 않네.
네.
어떻게 성훈이가 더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나?
네. 네, 평균 체중은 제가 더 많이 나가는데 이번에 체급을 맞춰서 하기로 해가지고 감량하고 왔습니다.
한 몇 년 운동했었니?
지금 3년 조금 안 됐습니다.
운성이는 한 5, 6년 했다라던데?
네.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너 귀는 한 10년 한 것 같아.
네. <laughs>
어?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뭐래, 부모님은?
예전에는 그래도 그걸 꼭 해야겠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긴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게 <laughs> 냅두시는 것 같습니다. 네.
성훈이가 이 틱 장애가 있는 거에 대해서 그 틱 장애가 있는 게 뭐 이렇게 창피하고 그러진 않지?
네. 예, 이젠 창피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괜찮지?
네. 저 말고도 그러신 분들 많은데.
그러니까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서 본인처럼 이렇게 장애가 운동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다는 장애 같은 게 있는 거를 좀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좀 희망이 됐으면 좋겠어.
네, 알겠습니다.
손 좀 줘봐봐.
네.
손이, 운성이 손이 엄청 커.
네, 네, 압니다.
알아? 알아?
네.
만져봤어?
만져보진 않았는데 글러브 사이즈나 그런 게 다 저보다 한 사이즈.
아, 그거 다 체크해봤어 벌써?
아니요, 그 광고 촬영 갔을 때, 네. 저보다는 큰 것 같더라고요. 시합 글러브도 저보다 한 사이즈 크고.
야, 그것도 세밀하게 다 봤네.
뭐, 네.
자신 있어?
아무래도 운성이를 한번 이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솔직히 이길 것 같습니다.
또 이를 악물고 열심히 그동안에 운동하지 않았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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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말하면 운성이가 이를 악물고 열심히 해도 제 평소 운동 시간만큼 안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MMA 시합은 진짜 프로 시합은 글러브가 너무 얇잖아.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몰라.
맞습니다.
이렇게 살짝만 맞아도 이렇게 정확히 맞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방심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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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제가 이길 것 같긴 한데 방심은 절대 안 합니다.
하여튼 내일 좋은 모습 보여주고, 본인이 이제 또 고등학생이잖아.
네. 네, 맞습니다.
많은 또 어린 학생들 있잖아. 본인들을 롤모델로 보고 따라오는 운동 후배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네. 네.
오늘 계체량을 함께한 프로 선수들을 보고 운동을 하지 않았어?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시작했지.
네.
고등학생 출신인데 엄청나게 좋은 모습을 보이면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자꾸 따라올 것 같아.
네. 네.
본인이 롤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많은 장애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좀 큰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보여줘야 할 이유가 충분히 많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합장에서 좋은 모습 보여줘.
네, 알겠습니다.
그래, 고생해.
네, 감사합니다.
푹 쉬고 밥 잘 먹고.
네. 네.
결국에 웃는 건 나야. I know, I know, 내가 정해놓은 이 길. Just holding on, holding on, holding on. 이대로 달려나가. Holding on. 결국에 웃는 건 나야.